피해자와 만나기로 한 날 정유정은 교복으로 갈아입고 과도와 중식도를 가방에 챙겨서 피해자 집으로 향합니다. 피해자 집이 음, 십 층인데 정유정이 엘리베이터에서 십 층을 누르고 계단으로 이동해서 피해자 집으로 들어가거든요. 그렇게 몇 마디 대화를 나누다가 피해자를 무참히 공격합니다. 범행 수법이 너무 잔인했습니다.
정유정 사건 같은 경우는 사실 그 범죄의 잔혹성 때문에 시민들의 충격을 크게 받았잖아요. 신체 장기까지 일부 다 훼손하고 그 절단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 얼마나 이 범행 과정이 잔혹했는지, 시신을 훼손해서 나중에 옮기거나 이 이동할 때 좀 더 용이하기 위해서 같은데 혈흔을 모두 다 제거를 하고 나중에 국과수에서 혈흔 반응 검사를 현장에서 감식을 했을 때 나왔던 건데, 제압을 하고 흉기로 피해자를 그리고 욕실로 옮겨서 거기서 시신을 훼손하는 과정들이 이렇게 나왔었는데, 그 욕실에는 수체 부분에서 다량의 혈흔 반응이 나왔었고, 거기서는 이미 몸에서 나온 게 아니라 장기 일부에서 나온 걸로도 추정되는 그런 혈흔 반응, 조직 반응도 나왔다고 나중에 전해 들었고요.
허리를 잘라버렸잖아요. 그거는 토막살인 중에서도 매우 독특한 거예요. 왜 그렇게 했을까? 굳이 되게 힘들고 되게 상황이 엉망이에요. 뭐 막 튀고 막.
부검에 참여한 전문가들 말로는 피해자의 뒤에서 방심하고 있을 때 목을 기습을 한 것 같다. 피해자가 처음 습격을 당하고 사망하기까지 걸린 시간이 십 분이에요. 그 십 분 동안에 찌른 횟수가 백십여 회. 어, 근데 피해자가 저항한 흔적이 거의 없다.
시체 갖고 장난하는 것 같아요. 손바닥을 칼 끝으로 콕콕콕콕 찔른 게 여러 개 있어요. 그러니까 저항이 없는데 찔른 거예요. 반항도 못하는 사람을 손등을 갖다 칼 끝으로 직직 긁는다. 그게 시체 갖고 장난하는 거 아닙니까?
전문가들도 혀를 내두르는 그런 정도의 잔혹함.
이 범행 도구로 쓰여졌다고 알려진 곰솥, 그리고 뭐 분쇄기, 공업용 톱 이런 것들이 일상적인 주부에서 주부가 필요하지 않은 일상적인 주부가 필요하지 않은 물품인 게 분명한데도 핑계를 대면서 이걸 샀다고, 이게 필요해서 샀다고 주장한 거죠.
이 고유정이 범행 전에 마트에서 구입했던 표백제, 그리고 청소용품, 뭐 솔, 그다음에 김장용 비닐봉투 이런 게 전부 다 주부로서 필요해서 샀다고 계속 줄기차게 주장을 했는데 마지막에 일 심 재판부에서는 받아들여지지가 않았습니다. 예를 들어서 김장 비닐봉투를 오월 달에 그렇게 대량으로 구매할 이유가 없는데 김장철도 아닌데 말이죠. 주부기 때문에 김장 봉투가 필요하다는 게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렵다.
비닐봉투도 샀- 샀었구나.
네, 그것도 비슷한가요?
어. 네, 똑같죠. 어떤 증거인멸을 할 때도 똑같이 어떤 락스나 어떤 지울 수 있는 용품들을 구입을 하잖아요.
피해자 집에 찾아가서 범행을 하고 어, 몸을 씻고 옷을 갈아입고 나오는 시간이 사십 분 걸렸거든요. 이게 이십 대 여성 혼자서 그 사십 분 만에 그 끔찍하고 잔혹한 범죄를 다 진행할 수 있냐. 애초에 정말 치밀하게 준비를 했었다.